안녕하십니까. 만들기를 좋아하는 메이커 유튜버 해피로퍼입니다. 40년 된 집을 하나하나 고쳐나가는 처음 해보는 DIY 시리즈, 이번 편은 인조잔디 깔기입니다. 우선 인조잔디는요, 저희 집 마당이 보기 너무 지저분해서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본 결과 인조잔디를 깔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근처 카페 같은 데 보면 인조잔디 이쁘게 잘 깔아둔 곳이 좀 있어서 구경도 좀 하고 알아봤습니다. 우선 인조잔디를 구입하기 위해 체크해야 할 사항 몇 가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사이즈 측정. 당연히 설치할 바닥의 사이즈와 모양을 정확하게 측정을 해야겠죠. 저희 집은 가로 3m, 세로 5m였습니다. 네, 두 번째, 잔디의 종류 선택. 외부용, 내부용이 있었습니다. 외부 마당에 설치하기 때문에 당연히 외부용으로 알아봤죠. 세 번째, 잔디 색상 선택. 인조잔디가 다양합니다. 색상도 다양하고 진짜처럼 보이기 위해 누렇게 된 것도 표현한 것도 있고요. 마음에 드는 색상을 선택해야 합니다. 네 번째, 잔디 길이 선택. 잔디 길이가 여러 종류입니다. 30mm 이하는 단파일, 30mm 이상은 장파일이라고 부르는데요. 길이가 길수록 쿠션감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6mm, 8mm, 10mm와 같은 짧은 길이는 쿠션감이 적어야 하는 골프장 같은 곳에 쓰인다고 하고요. 30mm 이상은 야구장이나 축구장 같은 곳에 쓰인다고 합니다. 저는 길이가 중요하지 않은 미관상 이뻐야 하고 가성비를 생각해서 저렴한 16mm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다섯 번째, 배수 방식인데요. 부분 배수, 전면 배수가 있습니다. 전면 배수는 따로 구멍이 있는 건 아니고 잔디마다 있는 미세한 구멍으로 물이 빠져나오는 거고요. 부분 배수는 대놓고 구멍을 숭숭 뚫어놨습니다. 참고로 저는 전면 배수 방식인데요. 오늘 소나기가 진짜 엄청나게 내렸거든요. 배수의 문제는 전면 배수도 별 문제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지금 오늘 소나기가 좀 왔는데 이곳은 약간 물이 좀 고여 있어요. 이쪽은 물이 좀 고여 있는데 원래 여기가 좀 고여 있었어요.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가지고 그냥 깔았는데, 여기 말고 뭐 기존에 고이지 않는 곳은 뭐 물이 싹 빠져 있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기본적인 바닥에 물이 고여있는 상태라면 부분 배수니 전면 배수니 애초에 바닥부터 기울기가 잘 되어 있어야겠죠. 자, 이제 이 모든 것들을 정리해서 제가 선택한 것, 그것은 바로 제일 싼 걸 샀습니다. 5m, 3m 이렇게 사야 하는데 2m 고정폭이라서 2m 폭 5m와 1m 폭 5m를 구입해서 조합하기로 했습니다.
전용 조인트 테이프도 있어서 같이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대략 한 12만원 정도 들었네요. 자, 시공을 해볼까요? 지금 여기를 잔디를 깔 건데 치수를 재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하겠죠. 대충 뭐 5m, 3m였는데 잔디를 알아보니까 그 5m, 3m에 딱 맞는 건 없어요.
고정폭 2m짜리, 네, 1m짜리.
고정폭 2m짜리지. 2m짜리 하나, 1m짜리 하나 주문해가지고 재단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요게 이제 2m짜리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거 뭐야? 장갑도 칼도 줬어?
음,
세상에, 이 센스 대박.
음.
칼도 줬네? 이렇게 2m짜리 하나, 그리고 여기 1m짜리 하나. 자, 원단의 감 느껴주세요.
어?
네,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가장 저렴한 거였죠.
예, 네.
기본형. 이게 가장 기본형이고 저렴한 건데, 아, 특가?
특가요, 특가였어요. 네.
특가로 샀나? 아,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청소를 싹 했고요. 물 청소도 하고 물이 싹 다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줬어요. 네, 깔끔한 상태에서 하려고. 그리고 여기 마지막 청소할 게 있네요. 네. 네, 그동안 자란 우리 풀.
진짜 풀. <laughs> 이름 모를. 그아. <laughs>
으야!
뚠뚠 뚜두두. 오, 딱 맞다.
와, 대박. 어떻게 이걸 딱 맞췄냐?
네, 그냥 둘둘 피세요.
와우. 와우. 오.
오,
오, 좋은데.
오, 이야.
오. 이야.
아, 저쪽에서 조금 잘라야 되겠다.
오, 이것만 깔았는데도 불구하고 괜찮은데? 아, 이게 잔디를 하나 더 깔 건데요. 이게 잔디 결이 있네요. 결이 있어가지고 결을 맞춰야 돼요. 이게 결이 이쪽으로 났으니까 이쪽으로 난 거에 맞춰줘야 되겠습니다. 얘가 보니까 뭐 일단 재단을 해야 되는데, 얘가 무슨 검은 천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구조라서 이렇게 마감이 깔끔하게 된 부분을 위로 넣어서 덮는 방식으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재단을 했는데 살짝 이 잔디와 잔디 사이 부분에 이 검정 바닥 부분이 남아 있는데 이 부분까지 깔끔하게 한번 더 잘라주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재단을 했어요. 그리고 조인트 테이프라고 해가지고 이 중간에 붙이는 테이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걸로 붙여볼게요.
이 정도 길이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르세요.
적절하게 좀 삐져나와도 나중에 더 잘라면 되니까. 그래, 이누가 해.
그쪽만 살짝 붙여주죠.
이렇게 가면 되겠나? 자. 얘가 원래 사실은 이제 바닥이랑 본드 시공을 같이 해줘야 돼요. 잔디가 바닥에 딱 붙게 해주는 거죠. 우리 같은 경우는 바닥이 고르지가 못해가지고 그냥 위에다가 덮는 수준으로 두기로 했습니다. 뭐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요. 뭐 나쁘지 않죠? 괜찮죠? 프링스.
시공은 진짜 별게 없었습니다. 우선 바닥 평탄화가 정말 중요하고요. 물이 고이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잔디를 깔기 전에 청소를 하는 게 기본이죠. 구매한 잔디를 바닥에 맞춰서 깔아주고 불필요한 부분들을 재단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같이 구매한 조인트 테이프로 붙였죠. 원래는 바닥에 본드 작업을 해서 완전히 붙게 하지만 저희 집은 밑에 정화조 뚜껑도 있고 수도 계량기도 있어서 그럴 순 없었습니다. 완성된 모습을 볼까요?
바닥에 잔디를 깐 모습이고요. 스마트폰으로 촬영해서 조금 화질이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한 거죠. 이렇게. 천장에 전구도 이렇게 달아주니까 좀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천막도 좀 쳐주고 이런 식으로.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
네, 생각보다 아주 괜찮았습니다. 아주 만족스럽고요. 기분이 좋아서 천장에 천막도 달아주었습니다. 느낌 좋네요. 이제 테이블 가지고 와서 음악 틀고 커피 한잔 해주면 홍대 카페 감성 나오겠네요. 난이도는 별 1개를 드리고요. 이렇게 처음 해보는 DIY를 일단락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크게 더 작업을 할 건 없는 것 같고요. 이제 본업인 메이커 컨텐츠를 열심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봐요. 좋았어. 좋았어.